자, 페어리 한번 볼까요? 이벤트 좋은 건 없습니다. 자, 페어리인데 이 바보들 여기 지금 자리 아깝다. 지금 여기 지금 이 머린 뭐 여기 뭐 아저씨들 다 야, 이거 구경만 하고 있어. 이게 말인가? 다른데? 다른데 한번 가볼까? 이거 진짜 근데 패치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패치해줘야 돼. 페어리가 이렇게 가둬지면은 테를 타야지, 테를. 맞지 않습니까? 아니, 틀린 말 했어? 아이고, 씨. 야, 아니, 페어리는 무슨 죄인데, 도대체. 24시간 저러고 맞고만 있는 거야. 여기 지금 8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명. 이렇게 8명만 24시간 하는 거라고. 존나, 얘는 뭐냐고, 이거. 안녕하세요. 사태가 심각하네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쳐도 날개를 안 준대. 야, 이게 충격이야, 형들. 이거 진짜 충격이다. 이거 진짜 충격이야. 뭔지 알아? 막 피울까봐 지금 수동으로 하고 있어. 다 채팅 치는 거 봐. 하루 왼종일 페어리만 치는데 수동이야, 수동. 자동이 아니야. 미쳤어. 다 채팅 치고 있어. 아니, 지금 형님들 수동 실합니까? 형님들 수동 실합니까 이거? 아, 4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페어리 때리는 것만 보고 있는 거야. 전 이것만 함 무조건 이 화면만 봄. 야, 이 형은 이제 눈 감고도 페어리 그릴 수 있겠어. 이거는 엄청난 모니터예요. 아라크는 얘는 인기도 없네. 아니 이게, 아, 야, 언덕 하나 두고 페어리 두 마리가 얻어 맞고 있습니다. 이거 문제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달장, 지금 솔직히 화활이랑 달장 이렇게인데 무조건 달장이 좋거든요. 무조건. 다른 클래스 뭐 데블 만드는 거 미스릴 몬스터가 줍니다. 몬스터가. 데블은 몬스터가 미스릴을 주기 때문에 요던에 사람이 많아요. 그치만 그 사냥터에서 나오기 때문에 사냥으로 언젠가 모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던에서 사냥을 하고 계세요, 지금도. 그래서 미스릴 노가다라고 얘기해서 그 미스릴 노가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법사, 마단이에요. 마력의 단검 볼까요? 법사가 차는 게 보통 마력의 단검입니다. 마력의 단검, 마찬가지로 미스릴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뭐 기사, 군주, 법사들은 미스릴 노가다를 정말 많이 하죠. 근데 요정하면 활 아닙니까? 화활이랑 달장. 근데 미스릴 들어갑니다. 아, 다 들어가니까 들어갈 수 있지. 근데 페어리 날개가 들어가. 200개.
페어리 날개 200개? 뭐 NT 열매 같은 건가? 싶어서 이거를 보면은 페어리 날개는 가격도 비싸. 자, 이 요정들은 이 페어리 날개를 어떻게 얻느냐? 거래소랑 이렇게 노가다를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때려놓고 잠수한다고 이거를 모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실시간 반응 한번 보겠습니다. 살아 계시는 형님들 손 한 번만 부탁드려요. 이봐, 손 나오죠? 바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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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형님, 이 형들은 수동으로 모니터를 하고 있어. 페어리 잡겠다고. 왜 모니터를 하냐? 경쟁이 너무 심하니까 막 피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뭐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네 분 손하셨는데 나머지 네 명은 한 사람이 돌리는 작업장일 수도 있어요. 맞잖아. 막피의 위험. 그리고 이렇게 자리 잡으면은 이 도화, 과학, 이 형은 하루 종일 자리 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풀박스가 됐을 때는 텔레포트를 한다거나 페어리의 개체수를 진짜 많이 만들어 주던가. 달장 만들려면은 게임 접속하는데 대기열 8시간 걸려서 와. 8시간 기다려서 접속하면은 페어리 노가다 하려고 이거 8시간이 아니라 이거는 내가 볼 때 8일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요정만 이거를 또 노가다를 할 수가 있어. 차라리 페어리를 일반 몹으로 만들어서 페어리를 죽였을 때 페어리의 날개가 나오거나, 그지? 활을 쏴서도 먹을 수 있던가. 아까 어떤 분은 잘 몰라요. 활 쏴도 먹을 수 있는 줄 알아. 그래서 이렇게 잘 찾아보면은 뭐 활쏘기 연습하는 것도 아니고 몰라. 이 형은 언젠간 나오겠지야. 언젠간 나오겠자고 계속 땡기고 있는 거야 그냥. 이 형은 그냥 희망이 없어. 어, 뭐야 이거 씨발. 보이 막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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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다고. 어떤 새끼야 죽여. 누구야? 대만에서 막피해요. 대만에서. 형들, 대만에서 막피를 합니다. 이 페어리 때문에 이런 사태가 발생해요. 페어리 때문에 살인 나는 거야. 여기 한 명 죽었는데? 그래, 이렇게 되는 게 차라리 맞아. 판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한번 노가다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얘기가 많아요. 요정만 준다, 맨손으로 하면은 준다 있으니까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단 열심히 복싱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맞는 건지. 나 요정 아닌데 여기서 뭐 먹은 적 있다 하시는 분 안 계시나요? 그러면은 다른 클래스는 못 먹는 걸로 확정 내겠습니다. 아, 운영자인데 치니까 줬다고요? 운영자면 이 새끼야, 이거를 지금 고쳐놔야지. 페어리를 지금 이 사태를 지금 이거는 확실히 패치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과금러 빼고는 달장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달장이 좀 이렇게 많이 퍼지고 요정분들도 재미있게 사냥을 하고 재미있게 전투를 할 수 있게 NC 형님들께서 이거는 패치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